안녕하십니까, 정호근입니다. 한 주 내내 편안하시고 모든 일 다 순조로우셨는지요? <laughs> 저는 어제 왔다가 아니면 일주일 전에 왔다가 다시 재방문하시는 어떤 상담자들의 얼굴이 이상하게 각인이 안 돼서, 어느 여자분이 오셔서 딱 앉더니 저를 보고 생글생글생글 미소를 지으셔서, 아니 근데 왜 자꾸 그렇게 웃어요? 내가 뭐 웃긴 얘기도 안 한 것 같은데 저를 몰라보시는 것 같아서요. 어떻게 알아봐? 나를 뭐 여기 어떻게 뭐 여러 번 오셨어요? 두 번째요. 아니 두 번째 온 사람을 내가 어떻게 알아봐요? 상담하실 때 그때 막 실례를 범해가지고요. 그래서 무슨 실례? 저 사실 부부가 와서 앉았었거든요. 어. 앉자마자 선생님이 방울도 안 흔들고, 어, 네 둘은 못 살아. 얼마 있다가 헤어지겠다. 이 얘기를 내가 그렇게 했더니 갑자기 옆에 앉아있던 부근 되시는 양반이 책상을 딱 치면서 말이야, 에이 쌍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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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뭐 이렇게 하면서 나가는데, 나이도 한참 어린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해서 나도 이제 그때 나도 모르게 본성이 나와서 야 그랬더니 어디다 대고 반 말이야 그러더니 그냥 나갔던 기억이 나요. 그때, 그때 앉아있던 여자도 이렇게 팔짱을 끼고 이렇게 혀를 차더라고. 착, 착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신당에 와서 그러는 게 아니야 그랬더니, 아 우리 아무 문제 없어요. 무슨 앉자마자 뭐, 뭐 몇 개월 못 산다는 소리를 하고 있어. 이러더니 탁 나갔던 기억이 나는 거야. 그 얘기를 하니까. 전화가 어느 날 오더래. 그 전화를 받았더니 여자 목소리라 나 몰라. 그래서 누구야? 친구가 장난하는 줄 알고 누구야? 그랬더니 네가 그렇게 멍청하니까 네 남편 뺏기고 사는 거야. 누구긴 누구야. 네 남자랑 같이 동거하는 년이지. 이러더니 전화를 딱 끊어내는 거야. 너무 놀래가지고 일하다 말고 손이 덜덜덜 떨리고 입술이 덜덜덜 떨려가지고 잠깐 양해를 구하고 남편 회사로 도 딸려갔대. 갔더니 나와가지고 오히려 큰 소리를 치더래. 아니 왜 아침부터 와서 이런 뭐야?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또 쌍시옷이 나갔대. 이 사람도. 너 지금 나한테 무슨 일을 저지른 거야 했더니 자기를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하나 둘 삼 초 후에 미안해. 알고 봤더니 저한테 와서 그런 말 듣고 어, 욕하고 간 두 달 전부터 그 사람과 살림을 차려서 함께했다. 그래서 도저히 자기는 용납이 안 돼서 이혼했다. 이러면서 막 우는 거야. 신당은 결코 좋은 얘기만 들으러 오는 곳이 아니에요. 응? 안 좋은 일이 있고 급한 일이 생기면, 아 그런 일이 있으니까 내가 대비해야 되겠다. 아 내가 안 좋다니까 조금 더 잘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다. 듣고 먹으시는 곳이 바로 신당이라는 것.
이것을 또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또 이렇게 열변을 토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저희 신당을 찾아주신 분이 어떤 분인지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왜 이렇게 곱상하게 하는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사는 김한얼이라고 합니다.
와, 이름이 김한얼이에요.
네.
얼, 이름을 굉장히 크게 지셨는데, 어?
아, <laughs> 네.
한얼이래잖아.
네, 맞아요.
와, 지금 어떤 일을 하세요?
어, 저는 유튜브 스트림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유튜버예요?
네.
아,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 유튜버세요?
어, 뭐 요리도 하고, 요리하면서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이제 먹방하고 그러고 있어요.
오, 음. 먹방? 그럼 막 야, 라면 열 개 끓여서 먹고 막 그래요?
네. <laughs> 아유, 그렇게 많이 먹지 못해요.
열 개를 어떻게 먹어요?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사람들. 그 병원 안 가나요?
저도 주변에 그렇게 많이 먹는 사람은 없는데 아무래도 그 특화되신 분들이 따로 있지 않나.
네.
<laughs> 저는 그 정도는 아니어서
그, 그거 진짜 다 먹는 겁니까? 아니면 편집하는 겁니까?
어, 다 먹지 않을까요?
<gasps> 대단들해.
네.
아무튼 제가 방울을 흔들어 보겠습니다. 여자가 되려다 남자가 됐대. 어? 본인은 일반적이지 않은 정체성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피부도 곱고 아이 같아.
네.
본인 애기야.
아,
맞아요? 틀려요?
나름 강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주변에서는 그렇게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어. 물러 터졌어요.
아,
거짓말하지 말아요. 겉으로는 강한 척, 속으로는 벌렁벌렁벌렁벌렁.
네. 아, 어, 그런 편이에요.
그렇지 않으세요? 어려서부터 본인이 일반적이지 않다는 건 아셨죠?
네. 네.
어, 언제부터 느끼셨나요?
저는 그냥 다들 이런 줄 알았는데 막상 어느 정도 이제 뭐 초등학교 막 이렇게 학교 진학하고 하면서 아, 제가 다르구나라는 건 그때 느꼈고요.
음. 무엇이 다르다는 것을 느꼈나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냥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다 그냥 남자였는데 이성적으로 이제 뭐, 뭐 학, 뭐 유치원 친구도 남자 손 잡고 뭐 남자 선생님 좋아하고 이랬었는데 막상 그게 그냥 남들도 그럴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학교 가보니까 제가 남들과는 확실히 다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구나라는 거를 학교 다니면서 그때부터 느꼈던 것 같아요.
살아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뭐예요?
음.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아무래도 제가 이제 처음으로 여자가 돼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그 어떤 뭐 수술하는 얘기하는 거.
네, 트랜스젠더 성전환 수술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부모님한테 딱 얘기를 선언을 하고 집을 나올 때 가장 마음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럼 그때부터 다 독립된 생활을 했었어요?
아니, 원래 집에 있었어요.
어, 사실 부모님 입장에서 어, 청천벽력 같은 얘기는 맞잖아요.
네.
그때 반응이 어떠셨나요?
저희 어머니는 이제 정말 숨을 못 쉬게 넘어가시더라고요. 숨을 못 쉴 정도로 이렇게 막 너무 슬퍼하셔가지고 어머니가 이렇게 쓰러지셨는데 이제 뭐 저는 그 순간에도 이제 독하게 마음을 먹었었던 터라 짐을 막 쌌어요. 짐을 막 싸고 이러면서 나가야겠다. 무슨 거, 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겠다고 딱 나왔는데 그, 그때는 사실 그냥 제가 제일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엄마를 두고 오는 게 힘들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오히려 제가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힘들어진 부분은 그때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딱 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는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는 이제 아버지 때리셨어요. 저를 이렇게 팍 머리를 때리시면서 엄마한테 안 간다고 얘기하고 지금 당장 엄마가 지금 쓰러지니까 엄마를 이렇게 안으시면서 무조건 안 나간다고 해라 했지만 사실 제가 한 번도 부모님 속을 썩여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서 그때 그냥 한 번이니까 한 번 정말 항상 그 부모님한테 이제 좀 부끄러운 자식이 안 되려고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이번에는 나를 위해서 살자라는 생각으로 딱 이 짐을 싸는 순간이 가장 슬펐던 것 같아요.
음, 이 사람 굉장히 착한 사람이거든. 음. 만약에 김한월 씨가 수술했잖아요. 네. 그러면 얼마 안 남았어요. 본인은 굉장히 명이 단축됐을 뿐더러 경과도 좋지 않아 굉장히 골골하는 그런 어떤 운을 갖고 있거든요.
네.
어찌됐건 정말 정말 현명한 선택이었는데 기로에 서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어, 그래서 다시 돌아온 이유는 뭔가요?
그때 사실 정말 좋아하는 남자가 생긴 거예요.
음,
근데 그 친구는 이렇게 저처럼 남자를 좋아하는 친구는 아니었고 이제 여자를 좋아하는 친구다 보니까 저와 함께 하려면 이렇게 성전환이 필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때는 너무 미치게 좋아했으니까 그 친구를 따라갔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살다 보니까 부딪히는 순간도 있고 현실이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더라고요. 그 수술비 마련하는 것부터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 과정에서 엄마가 단 한 번만 보자, 잠깐만 보자, 네 하고 싶은 거 다 하는데 한 번만 보자라고 했는데 저희 어머니가 이제 한 번도 이렇게 뭘 옷을 사고 이러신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한겨울이었는데 슬리퍼를 신고 오셨더라고요.
음.
근데 항상 제 마음속에 저희 엄마는 사시사철 슬리퍼를 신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근데 거기에 쌀을 한 봉지 주면서 이거 먹고 먹는 건 굶지 마라 하고 딱 해주신 순간 그때 무너졌던 것 같아요. 아, 내가 나를 나를 행복하기 위해서 내 주변 사람들은 불행하고 하- 있는 게 아닌가. 또 잠깐 동생을 봤는데 동생도 꼭 마지막 얼굴을 보는 것처럼 행동하는 그 행동이 어린 동생이었거든요.
음.
털이 커가지고 아, 과연 내가 꼭 행복할 수 있는 길이 꼭 이렇게 가족들이 힘들게 하면서 가야 되는 길인가 라는 생각 딱 하면서 또 마침 또 만나던 사람하고도 싸움도 잦고 이래서 그냥 다시 집으로 돌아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모두 가족들과 살지 않고 내가 보기에는 따로 분가해서 본인도 좋아하는 사람과 같이 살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맞나요?
네. 네, 맞아요.
음.
질문이요.
근데 있잖아. 자꾸 아까부터 뒤에서 누가 이렇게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
네. 아, 그래요?
어. 최근에 이, 삼 년 전에 누가 돌아가셨어?
네. 이, 삼 년 전,
아니면 나를 굉장히 사랑하던 사람이 이 세상 사람이 아닌가요?
네. 우선은 저희 집에 이제 할아버지가 한번 예전에 돌아가셨는데 어렸을 때 너무 예뻐해 주셨어요.
응. 계속 그 뭐라 그럴까? 어디 놓으면 떨어질세라 깨질세라 이렇게 자꾸 막 궁금하고 걱정이 돼서 갔다가 들어오고 갔다가 들어오고 내가 심란해가지고 계속 쳐다보는 거야.
네. 네. 아, 아, 아,
그래가지고 자꾸 이렇게 분산을 시키네.
네.
누구 같아?
할아버지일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어딜 가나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왜 저렇게 걱정이 많지?
네.
왜 저렇게 뭐가 저렇게 막 이렇게 심란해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저럴까?
네.
뭐 이런 느낌을 주시는 영체가 뒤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네. 아,
어?
할아버지가 생전에 약간 왔다 갔다 하셨던 모습이 생각이 나요.
어.
<laughs> 말씀해 주시니까.
어, 그래요?
네.
어. 당당하게 나를 내세울 수 있는 어떤 것을 만들어야 한다고 신명들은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는 제가 원래 이렇게 커밍아웃하고 그런 쪽으로 이제 포커싱을 많이 잡고 이렇게 했었는데, 네, <laughs> 요즘은 사실 뭔가 막 이렇게 포부를 갖고 뭔가 하려고 그러면 항상 이렇게 일이 잘 안 되고 꼭 그렇게 좀 중요한 순간에 항상 이렇게 이렇게 좀 무- 무너지게 되더라고요.
음. 요새는 특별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차라리 마음 편하고 내가 하고 싶고 그냥 큰 욕심 없이 하는 일이 차라리 내 마음이 뭔가 또 좋고 그게 뭔가 더 순탄하게 가는 것 같아가지고 언제부턴가 그런 시간보다는 그냥 제가 그냥 편하고 그냥 이런 쪽으로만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뭔가를 해보겠다고 노력하기보다는 그랬던 것
음. 그래도 세상을 길게 봐야 되거든요. 어, 나는 아직도 젊고 앞으로 창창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뭐 그거는 물론 주된 내 업, 음, 업이 될 수는 이- 있겠지만 그래도 내 나이에 맞는 난 직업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혹시 동물 같은 거 좋아하지 않으세요?
같아요. 네. 네. 아, 네. 너무 좋아요.
어, 그래서 미용 같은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애견 미용.
근데 제가 겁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이제 혹시나 막 가위질 같은 거 하다가 애기 다치고 그러면 감당을 못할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도 집에 반려동물이 있는데 조금만 이렇게 뭐가 이렇게 좀 다치거나 아프거나 제가 모르고 실수를 하거나 그러면은 너무 그게 마음이 크게 와닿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사실 뭔가 이렇게 생물을 다루는 게 뭔가 이렇게 혹시 제가 하다가 다치게 만들거나 아프게 할까 봐 그런 쪽으로 생각을 못 해봤던 것 같아요.
아니야. 어, 그렇게 생각하면 이 세상에 할 거 하나도 없는 거야.
막, <laughs> 네,
어? 음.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어느 촬영을 가가지고 어느 점집에 들어가서
네, 네,
당신은 앞으로 큰 배우가 되겠소 하는 소리 한마디 들으러 갔다가 나보고 무당된대, 그 사람이.
네.
어? 누가 뭐래도 쉬운이 넘으면 나는 엎드린대. 그 소리를 들으니까 나는 처음으로 공포감을 그때 느꼈고 분노 플러스 공포야.
아,
왜냐면 올게 왔나? 나는 인정했어. 왜냐면 내가 술을 먹으면 계속 짓거리인데, 물론 이제 이 무당이 되면서부터 술을 끊게 하셔서 술은 한 모금도 안 되지만 그때는 가외 시간 있으면 논약 마셔야 됐거든요. 근데 그렇게 술을 먹으면 그냥 막 넌 어떻고 넌 어떻고 넌 어떻고 이런 재미로 내가 시간을 보냈다 하는데, 나한테 상담하는 사람들 열이면 아홉 여덟 명이 나는 이것을 하리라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아,
어? 그만큼 다 거부 반응을 느끼고 있는 어떤 것을 하면서 살아가는 게 인생이더라 해서, 김한월 씨는 재주가 많아요. 그렇게 해서 어쩜 그것이 힘들다면 동물을 다루는 법부터 배워가지고 이렇게 브리딩하는 그런 breeder가 되든지 아니면 애견 미용사가 돼서 인생을 굉장히 빛나게 하는, 아직도 운이 창창해요.
네, 네,
제발 그렇게 나태하게 어떤 생각 속에서 세월만 보내는 일은 그만하시고, 어, 용솟음치는 마음으로 당당하게 걸어 나가서 인생 속에 큰 주인공이 되신다 하니까 이 말을 믿고 꼭 그렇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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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